안녕하세요. 투어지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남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서 부산 최초, 아니 대한민국 최초로 투어지 패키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투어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친환경 어, 퍼스널 모빌리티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 어, 투어지를 이용해서 해운대와 오시리아의 숨겨진 비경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
근데 우리 그거 보고 뭐 보고 했더라? 인스타였나 페북이었나?
인스타, 인스타.
아, 인스타.
인스타 보고. 내가 인스타 보고 투어 신청하기 잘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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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아, 날씨도 오늘 잘 고른 것 같아.
그거 오시리아 관광단지 거기도 있대. 롯데월드 있는데.
음, 롯데월드? 어, 그러면 롯데월드 완공되면 딱 이거 타고 가서 뭔가 하면 딱 되겠다.
음, 음, 음. 맞다.
음.
우리 여기 잠시 서서 예, 기념사진도 좀 찍고요. 부산에 오시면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한 군데입니다. 자, 여기에 잠시 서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코스인 동백섬 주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 달맞이 고개가 있는데 거기가 버스 타고 잘 못 가요. 버스가 잘 안 가, 안 가거든요. 그 달맞이에 카페들도 많고 저녁에는 나무에 조명을 설치해 놔가지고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달맞이 가는 게 어떨까 한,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프홀릭 팀장 여가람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 서핑샵 서프홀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서핑 강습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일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 다양한 강습 커리큘럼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서핑을 배우실 수 있도록 안전하고 즐겁게 체계적인 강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샵에서는 타는 순간 관광이 되는 투어지 차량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으니 많이 방문 부탁드릴게요.
사실 처음에 타기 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그래서 날, 날도 삼십 도씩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사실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막상 타보니까 이게 창이 없어서 막 그렇게 많이 더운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 말하는 걸로는 시트가 엄청 딱딱해서 불편할 거라 그랬는데 막상 제가 탑승을 해보니까 엄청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도 별로 느끼진 않아요, 저는.
차체 전체가 어, 열을 많이 받지 않는 소재로 어, 만들어져서 실제 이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어, 이렇게 만져보면은 실제 많이 뜨겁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 동부산, 오시리아, 송정해수욕장, 해운대 해수욕장 이런 곳은 어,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트위지를 타고 어, 주행을 하시기만 하면 어, 금방 어, 열기를 식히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투어지 패키지를 이용해서 어, 지금 여기서 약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벡스코에서 출발해서 저희가 마린시티, 동백섬 누리마루, 달맞이 언덕, 그리고 송정해수욕장을 거쳐서 저희가 이, 어, 앞으로 그 동부산 관광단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오시리아역까지 왔습니다. 저희 오시리아역 앞에 저희 피 파이브 존에는 저희 투어지 센터가 곧 팔월에 착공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어, 보다 넓은 장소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민들의 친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어, 친근하고 귀여운 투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투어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중 투어지를 대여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닌 곳은?
일 번 벡스코,
이 번 오시리아,
삼 번 청사포,
사 번 송정서프홀릭.
정답을 아시는 분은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열 분께 추첨하여 투어지 세 시간 무료 이용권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벡스코에서 개최되는 엔텍 국제환경에너지산업전 기간 동안 투어지를 직접 타보실 수 있는 시승 체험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벡스코 구독, 좋아요, 투어지도 사랑해주세요.